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 첫 번째 시간을 맞이해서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을 어떻게 공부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은요, 각각 situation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백 시간 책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시간이니까 백 가지의 situation으로 되어 있겠죠. 제가 처음에 십오 주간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이십 주 정도 <laughs> 걸릴 예정입니다. 네, 영어 공부는 이십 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 해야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 잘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situation들이 적혀 있습니다. Situation 원, 페이지 십칠 페이지입니다. 먼저 십칠 페이지를 편 후 그 다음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암기고래라는 앱을 한번 열어보세요. 암기고래 앱을 열면 단어 암기 일반 모드와 결심 모드가 있습니다. 일반 모드에서 여러분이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을 찾습니다. 그리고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 책 이미 다 사셨죠? 여기 제일 앞에 보면 백 시간 무료 음원 쿠폰이 있어요. 네, 이 쿠폰은 하나, 하나당 기계 두 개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함께 할 수 있죠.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이니까 situation 원입니다. 먼저, 네, 간단해요. 이 페이지를 반복해서 들으면서 우리가 고마워 하면 thank you, 안녕 hi, 음, 너 잘 지냈니? How are you? 여기도 잘 지내요가 나오는데 이렇게 우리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문장처럼 이 문장들을 오늘 열세 개의 문장인데요. 이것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연습하는 것입니다. 먼저 세 번 정도 들으면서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기고래 앱에서 플레이를 누르면 나옵니다. 삼 회로 설정해 놓을 수 있어요.
Situation one.
잘 지내요?
What's up?
What's up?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How's it going?
How is going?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어때요?
How are you feeling?
How are you feeling?
좋아요.
좋아요.
Fine.
Fine.
Good.
Good.
Great.
Great.
Excellent.
Excellent.
I'm good.
I'm good.
I feel great.
I feel great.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Not bad.
Not bad.
I'm okay.
I'm okay.
So-so.
So-so.
안 좋아요.
안 좋아요.
It's bad.
It's bad.
Not good.
Not good.
Not so good.
Not so good.
이렇게 삼 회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삼 회 반복해서 들은 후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연습해 보는 것입니다. 잘 지내요? What's up? How are you doing? How is going? 컨디션 어때요? How are you feeling? 좋아요. Fine. Good. Great. Excellent. I'm good. I feel great. 나쁘지 않아요. Not bad. I'm okay. So so. 안 좋아요. It's bad. Not good. Not so good. 이렇게 반복해서 세 번 이상 연습을 하고 시험을 한번 쳐보는 것입니다. 시험을 칠 때는 뒷페이지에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잘 지내요? What's up? How are you doing? How is going? 컨디션 어때요? How are you feeling? 좋아요? Fine. Good. Great. Excellent. I'm good. I feel great. 나쁘지 않아요. Not bad. I'm okay. So so. 안 좋아요. It's bad. Not good. Not so good. 여러분 놀라셨죠? 저도 세 번 만에 된 것은 아닙니다. 네, 여러 번 연습했습니다. 여기 페이지 십팔 페이지 위쪽에 보면 적혀 있어요. 일 초 만에 영어가 반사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대충 알고 있다는 것. 네, 한 번만에 일 초 만에 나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잘 지내요? What's up? 컨디션 어때? How are you feeling? 좋아요? Good. I'm good. I, I feel great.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미션이 너무나 어려워서 또 부담을 가지고 백 시간을 해야 되는데 어, 나 이거 못하겠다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보지 않고 한번 녹음해 봅니다. 만약에 아, 나 너무 어렵다, 안 되겠다 싶으면 한두 개만, 어, 한두 개만이라도 한번 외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되는 것은 여기 살짝 살짝 적어 놓으세요. 네, 적고 할 수 있는 것, 외우고 있는 것은 한번 암기를 해서 한번 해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과 첫 번째 미션은 세 번 암기고래 앱을 들으면서 따라한다. 세 번 이상 스스로 네, 페이지 십칠 페이지를 보면서 스스로 연습한다. 그리고 페이지 십팔 페이지 체크 페이지입니다. 체크 페이지를 펴서 안 보고 암기를 해서 똑같아요. 기존 방식이랑 카카오톡에 녹음을 눌러서 네, 자기가 지금 외운 것을 녹음을 올립니다. 네, 두 번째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워크북입니다. 제가 책 색깔이 핑크인데 이번 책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 워크북에서는 간단합니다. 지난번에 나의 영어 사춘기 워크북이 일 기에서는 했고 이 기에서는 안 했는데 일 기 워크북은 조금 어렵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 제가 이미 네, 풀었기 때문에 음, 네, 저는 방금 풀었습니다. 다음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소라의 <laughs> 메시지, 응원 메시지를 아빠한테 적어 놓으셨네요. 적어놨네요. 네, 여기 보면 이렇게 situation one이라고 해서 음, 문장들이, 실질적인 문장들이 있습니다. 잘 지내요? 여러 번 연습하면 입에서 나옵니다. What's up? 잘 지내요? 고마워요. I'm fine. Thank you. 빈칸 채우기예요. 컨디션 어때요? How are you feeling? 좋아요. I'm good. 이렇게 해서 빈칸을 다 채운 후, 예, 답지는 항상 제일 뒤에 있겠죠. 제일 뒤에 답지 저는 네, 찢었습니다. 여러분도 찢어서 또 이렇게 보시면 더 편하긴 한데, 네, 이렇게 답지를 보시고 채점해 주세요. 채점이 중요하거든요. 무엇을 맞았는지 무엇을 틀렸는지 항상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채점을 한 후에 이것을 인증샷을 찍어서 이것도 우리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두 가지가 과제입니다. 첫 번째는 나의 영어 사춘기를 체크 페이지에서 외워서 녹음을 올리는 것. 두 번째는 어, 워크북 시츄에이션 원을 적어서 채점해서 매겨서, 아, 채점해서가 매겨서죠. 채점해서 게시판에 올리는 것. 그리고 기존처럼 저희가 매일매일 그날의 과제를 어, 게시글로 알려줄 텐데 댓글로 자신의 번호와 오늘 과제 완료, 네, 날짜와 과제 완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나의 어, 영어 사춘기 백 시간에서는 매일매일 보너스 점수를 주려고 합니다. 보너스 점수는 무엇이냐면, 네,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 워크북인데요. 그냥 적는 것에서 아쉽다. 한번 나도 따라 해봐야겠다 해서 워크북을 펴서 어, 잘 지내요? What's up? 잘 지내요? 고마워요. I'm fine, thank you. 네, 이렇게 페이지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를 녹음해서 올리면 다, 어, 그날 그날 네, 보너스 점수 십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네, 강제적인 <laughs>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이거를 안 해도 조금 어, 양이 많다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 하니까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서 네, 보너스 점수로 들어가게 되는데 또 상금을 목표로 <laughs> 하시고 열심히 하실 분들은 네, 이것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의 영어 사춘기 백 시간, 어, 백 일의 기적 기대됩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입니다. 함께 이제 책을 사고 회비를 내고 또 마음의 결심을 하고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는데 우리 백 일 동안 서로서로 응원하면서 함께 최선을 다해봅시다. 나의 영어 사춘기 팀 화이팅!